찬반 갈등으로 중단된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사업의 해법을 모색하기 위한 공론화가 시작됐습니다. 과거 영리병원 허가 문제나 들불축제 등 공론화가 무력화된 사례를 볼 때 이번 절차가 얼마만큼 실효성을 거둘 수 있을지 또 한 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나종훈 기자입니다.
서귀포시 도심을 동서로 연결하는 우회도로 건설 사업. 1965년 최초 계획 이후 2014년 토지 보상을 시작으로 본격화됐습니다. 하지만 쪼개기 발주로 환경 영향평가 회피 논란에 이어 100년 소나무숲 훼손 논란 등이 불거지며 반발이 잇따랐습니다. 찬반 갈등으로 중단된 서귀포시 도시우회도로 사업의 해법을 모색하기 위한 공론화 자리가 열렸습니다. 찬성과 반대 의견 그룹마다 주장을 내놓으며 쟁점을 좁혀갔습니다.
좀 소개하는 시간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성 측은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 도로로 인한 재산권 침해와 교통체증을 강조했고,
그 60년 동안 사유재산권의 제약을 많이 받습니다. 어떤 토지 사용도 못하고요. 가장 큰 목적은 아무래도 교통량이죠. 교통체증.
반대 측은 도심의 모습 변화로 과거의 계획이 필요 없어졌다는 근본적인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이제 1992년에 개통됐던 중산간 도로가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미 우회 기능을 수행하고 있어서 도로 신설을 해야 한다라는 본래 명분은 이미 약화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도로를 개설하더라도 생태와 교육, 문화적 가치가 있는 소나무 숲은 우회해야 한다는 대안적 주장도 나왔습니다.
도로를 개설하되 일정한 보존 가치가 있는 것은 보존을 하면서 도로를 냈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이틀간 숙의를 통해 나온 대안들은 다음 달 최종 권고안을 만들 백인 원탁회의의 기초자료로 사용될 예정인 가운데 이번 숙의 과정에서의 결과가 정책에 어떻게 반영될지 또 한 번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21살이고 두 번째 손자가 19입니다.
KBS 뉴스 나종훈입니다.